들어 이렇게 안.
어, 손을 뒤, 손을 뒤로. 어, 좋아. 갑니다. 대답하기 없, 먼저 없기에요. 1초, 2초.
어 오이 냄새가 나.
1초, 2초. 자.
어 오이 냄새가 좀 어디서 나는데?
있어요. 어디 있어요?
어디 있어요?
오이.
보세요, 맞는지.
오이.
아, 딩동댕.
어, 맞다, 맞다, 맞다.
다음 또. 두 번째. 진짜 어려운 거야, 이건.
어 레몬!
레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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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몬.
왜 이렇게 잘 맞네? 좋아, 맞췄어. 다음 세 번째. 이거 좀 어려운 거야. 야, 보기 없기, 여기. 무슨 냄새일까? 뭐, 머리 보기 없 가만히 딱, 가만히 있기.
그거, 그거, 오늘 그거 뭐 주황 색깔 뭐 있잖아요.
머리?
그거.
뭐.
뭐, 그거 뭐.
고개 들기 없기.
주황.
아니 아무도 없잖아.
해봐, 해봐. 무슨 냄새일까? 내 손이지롱.
알잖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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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알겠어, 알잖아.
아니 아빠 말하잖아.
다시, 다시, 다시. 이제, 이제, 이제 하긴 진짜 한다, 진짜 한다. 이거는 진짜 어려운 거야.
응.
1초, 2초, 3초. 복 만지기 없기. 1초, 2초, 3초. 오지 말고. 1초, 2초, 3초.
어우 냄새 나는데.
안 좋은데?
어 치즈?
내 코딱지, 내 코딱지, 내 코딱지,
치즈, 치즈.
뭐 뭐?
내 코딱지.
치즈, 치즈.
어, 딩동댕. 이제 또. 자꾸 몰라, 반칙을 한다. 보여?
아니에요.
한다, 한다. 저 진짜 뒤로 가. 너무 가까이 왔어. 자, 한다. 자꾸 보기야, 보지 말고. 딱 가리고. 자, 한다.
없는데?
없는데?
없어.
있어, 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. 모르겠어? 다시 할게. 눈 가리고, 눈 가리고, 다시. 어, 오지 말고, 이렇게, 이렇게 딱 이렇게 있어. 오지 말고.
어.
오지 말고, 딱 이렇게, 딱 이렇게 있어.
아니 근데 아빠 근데 이 그 냄새가 다 섞여가지고
그러니까 어려운 거지. 그러니까 어려운 거지. 자, 다시 해봐.
아니
또, 딱 가리고, 딱 가려봐봐. 뭐, 뭐, 뭐지? 앞으로 오지 마. 뒤로 가지. 앞으로 자꾸 뒤로.
사탕. 아
앞으로.
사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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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.
버터랑 버터랑 오늘 감자.
땡.
다시 할 거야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가려봐봐. 뒤로, 뒤로 좀 가라니까.
아니 그래 되죠. 어 뭔가 이상한 냄새 나는데.
뭔데?
사탕.
사탕! 지아는?
치즈.
땡! 사탕 치즈 아니야. 한 번 더 할까? 다시 한 번 할까? 또 가려줘.
요 냄새.
빨리 가려줘, 빨리 해줘.
음.
누구야? 문 열어주지 말자.
우리 안
문 열지 말자. 놀아야 돼. 문 열까 열지 말까?
아, 말아요.
뭐, 말래요? 열지 말래요?
음, 이거 뭔데 뭔데?
뭘까요? 왜 피해? 뭘까요? 뭘까요?
냄새가 아예 안 나요.
짠!
아 나네.
다시 맡아봐, 그러면.
아,
맡아봐.
안, 안 나잖아
맡아, 맡아봐.
안 나잖아요.
냄새가.
어, 안 난다, 인정. 맞네, 안 나네.